아, 갑니다. 이건 필요 없어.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그렇게 나온다면 자, 여기.
이건 어떠려나?
한잔 하시겠어요?
아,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그렇게 나온다면
하나, 둘, 셋!
과연.
녹 온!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이건 어떠려나?
아, 따뜻해. 홈 관리 고마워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급양주 특제 오세치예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이게
조심하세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단련이 부족했습니다.
여기까지려나.
아직 끝난 게 아닌 건가요?
고마워.
신속하게!
이건 어떠려나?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깜짝 놀라셨나요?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이건 어떠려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살짝 확인하도록 하죠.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신속하게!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살짝 덥네.
Thank you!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도와주신 건가요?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편하게.
놀라셨나요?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도와주신 건가요?
이쪽으로.
여기
도와주신 건가요?
이건 어떠려나?
이런 건 어떠려나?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이쪽으로.
여기 살짝 덥네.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도와주신 건가요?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아, 진짜.
이건 어떠려나?
시원하게 도와주신 건가요?
깜짝 놀라셨나요?
깜짝 놀라셨나요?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이쪽으로.
여기 살짝
어.
도와주신 건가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여기를 살짝 구경해보도록 하죠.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건 어떠려나? 깜짝 놀라셨나요?
이쪽으로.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도와주신 건가요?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네, 결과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예상대로 당연한 결과네.